가을 기분이 좋죠.
오늘
잘 해놨잖아.
예, 좋잖아.
이쁘게.
아, 이렇게.
그 선생님 그 기호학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기호학파.
아니, 그러니까 이게 퇴계가 이제 영남학파고 이가 기호학파라는 거죠.
그거예요? 예.
기호학파는 이제 앉으세요.
기호학파는 어떤 그 학파예요?
그러니까
우리 퇴계 선생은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성리학의 성리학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학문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어,
그래서 이게 인간의 성정은 이와 기로 나눠진다는 거죠.
아, 이기 이원론. 네.
예, 이기 이원론이냐, 이기 일원론이냐, 뭐 그러는데, 그래서 이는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변하지 않는 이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 이치, 인의예지,
인의예지. 예, 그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이라는 거예요.
어, 도리, 도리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단 칠정이라고 그러고, 그걸 사단이라고 그래요.
기, 어허.
그 칠정은 뭐냐면 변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감정이라든지. 그러니까 희노애락 애호욕.
감정이라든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쁨이라든지 슬픔, 뭐, 뭐 미움, 뭐 욕망, 뭐 그런 것들은 변한다는 거죠.
욕망, 뭐, 욕망까지. 음, 음,
그러니까 때와 시간과 때에 따라서 변하고 뭐 이게 그 장소에 따라서 변하고.
음, 음.
근데 그게 그러면 그게 어떻게 발상을 하느냐? 그게 두 개가
그러면은 아까 신호랑 애호욕이 기예요?
그 내가 나중에 설명해 줄게.
뭐예요?
아, 알았어. 아니야. 어.
그, 저, 저희 서, 저, 설명은, 해설사님들 설명은
음,
예.
외부도 같이 해주세요? 아니면 여기만 해주세요?
아니, 외부도 해요.
외부도 해주세요?
예, 같이 가, 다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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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잠깐 그거 어디 어디 코스 있는지 조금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어, 그게 우선 중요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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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냥 그 가면 되죠, 같이.
저희가 시간이 뒤에 가, 가야 될 때가 많아가지고
예,
오늘,
예, 예. 여러 군데를 답사를 해야
일단은
아, 그러면은,
돼요.
이동을 좀 해볼까 싶어요.
예, 예.
잠깐 이리 와보세요.
그래요. 예, 예.
뭐, 그러면 뭐 별로 여기서 보면 돼요, 여기서 간단하게.
그렇지만 툭툭툭툭 나갈게.
그러면 지금 다 같이 하고 그래요.
음.
뭐라고 해야 되나?